비트코인, 지금이 매수의 적기인가? RSI와 차트 분석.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은 1억 4,365만 6천 원으로 단기 이동평균선 21선을 소폭 상회하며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1491 BTC로 최근 동안 1억 4,439만 9천 원의 고점과 1억 4,114만 1천 원의 저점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고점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며 가격 상승세를 뒷받침했습니다. 지난 12시간 동안 이동평균선과의 괴리가 줄어들며 단기적으로 횡보 가능성이 보입니다. 비트코인의 최근 상승 흐름이 유지되려면 1억 4,510만 원 돌파가 중요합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현재 비트코인의 RSI 값은 51.88로 중립 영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RSI가 70 이상에 도달할 때 매도 압력이 강해졌고 30 이하일 때는 강한 매수세가 나타났습니다. 최근 50 근처에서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점은 과매수도 과매도도 아닌 균형 잡힌 시장 상태를 의미합니다. 현재 RSI 변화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조정 국면을 지나 상승세로 전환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비트코인의 현재 스토캐스틱 지표 값은 62.39로 과매수도 과매도도 아닌 중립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스토캐스틱이 80을 넘었을 때 단기 조정이 왔으며 20 이하일 때는 강한 반등이 나타났습니다. 최근 값은 중립을 유지하면서 변동성 축소 국면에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로 인해 비트코인이 1억 4,439만 9천 원의 저항선 돌파 여부에 주목해야 합니다. MACD와 신호선. 비트코인의 MACD 값은 65만 1672로 신호선 77만 5986을 하회하고 있습니다. MACD 히스토그램은 12만 4314로 약한 하락 신호를 보이고 있지만 이전 하락 국면에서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었던 패턴을 반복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단기 상승으로 전환되려면 MACD와 신호선의 골든 크로스가 필요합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비트코인의 주가는 볼린저 밴드의 중간에서 상단의 위치 1억 4217만 5602에서 1억 4419만 997 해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밴드 상단 돌파 시 강한 상승 흐름을 보였지만 하단으로 이탈 시 단기적인 조정이 있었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밴드 상단을 돌파할 경우 1억 4,510만 원 이상으로의 상승 가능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비트코인은 현재 피보나치 되돌림의 23.6%, 1억 4,304만 6,328원 부근에 위치하며 이는 단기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38.2%, 1억 4,177만 36원까지 하락할 경우 추가 매수 기회로 판단되며 50% 1억 4,074만 9천원 이탈 시 하락 추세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이러한 지지선에서 강한 반등이 있었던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최근 1년 동안 비트코인은 1억 4,439만 9천원의 최고치와 1억 1,420만 원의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평균 거래량은 약 1200 BTC로 현재 거래량 1491 BTC는 이를 상회하며 긍정적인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연간 상승률은 약 26%로 장기적인 상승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비트코인은 최근 3년간 1억 5천만 원에서 강한 저항을 받았으며 7천만 원에서 주요 지지를 확인했습니다. 장기 거래량 패턴은 상승장 초입에서 강한 매수세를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이러한 주요 저항선 부근에 근접하고 있어 추가 상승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총평 비트코인의 현재 주가는 단기적으로 1억 4,510만 원의 저항선을 돌파하는지 여부가 중요하며 중기적으로는 RSI와 MACD 회복이 상승 추세의 신호가 될 것입니다. 장기적으로는 1억 5천만 원의 저항 돌파 시 추가적인 강세장이 예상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